안녕하세요, 영주님. 지난 업데이트 이후 더욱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는 추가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어요. 가장 먼저 기사 최대 승급이 확장됩니다. 십삼 성까지 기사 승급이 가능하게 될 예정이고 승급에 따라 기사 능력치와 스킬 레벨도 함께 확장된다고 하니 기사를 더욱 강력하게 성장시킬 수 있겠네요. 또 기사 승급 확장과 함께 고유 장비 승급도 칠 성으로 확장될 예정이에요. 다음으로 영주 장비 관련 소식이네요. 수호 장비의 일부 옵션 상향에 이어 전쟁장인 장비도 일부 보조 옵션 능력치가 강화될 예정이에요. 또 장비 티어가 높아질수록 전투력도 함께 상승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일부 병사 전투력이 상향됩니다. 팔 티어 이상 병사 생산 시 상승하는 전투력량이 늘어날 예정이랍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네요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는 링크를 참고해주시고 다가올 업데이트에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